열왕기상 10장. 시바 여왕이 주의 이름에 관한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어려운 질문들을 가지고 그를 시험하러 오니라. 그녀가 심히 많은 수행원들을 대동하여 향료와 심히 많은 금과 보석들을 낙타에 싣고 예루살렘으로 왔으니 그녀가 솔로몬에게 와서 자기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그와 함께 이야기하더라. 솔로몬이 그녀의 모든 질문을 그녀에게 대답하였으니 왕이 그녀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숨긴 것이 없더라. 시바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가 건축한 전과 그의 식탁의 음식과 신하들이 앉은 것과 그의 관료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의상과 그의 잔 받쳐든 자들과 솔로몬이 주의 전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보자 그녀 안에 더 이상 정신이 없는지라. 그녀가 왕에게 말하기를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적과 당신의 지혜를 들은 것이 진실된 보고였나이다. 내가 와서 내 눈으로 그것을 보기까지는 그 말을 믿지 아니하였으나 보소서, 내가 들은 것은 절반도 되지 아니하니 당신의 지혜와 번영이 내가 들은 명성을 능가하나이다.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듣는 당신의 사람들은 복되며 당신의 이 종들이 복되나이다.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의 보좌에 당신을 세우신 주 당신의 하나님을 송축하리로다. 이는 주께서 이스라엘을 영원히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왕으로 삼아 공의와 정의를 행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왕에게 금 120달란트와 심히 많은 양의 향료와 보석들을 주었으니 시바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바친 것만큼 많은 향료가 더 이상 오지 아니하였더라. 또한 오필로부터 금을 실어온 히람의 배들이 오필로부터 많은 백단향 나무와 보석들을 실어오니 왕이 백단향 나무로 주의 전과 왕궁을 위하여 기둥들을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하여 하프와 솔터리를 만드니라. 이러한 백단향 나무는 전에도 온 일이 없었고 오늘까지도 본 적이 없더라. 솔로몬 왕이 시바 여왕에게 왕의 하사품을 준 것 외에도 그녀가 원하는 모든 것, 즉 그녀가 청하는 것은 무엇이나 다 주니라. 그리하여 그녀가 자기 신하들과 함께 자기 나라로 돌아가니라. 1년 동안 솔로몬에게 들어온 금의 무게가 금 666달란트였으며 그 외에도 그가 상인들과 향료 무역상들과 아라비아의 모든 왕들과 나라의 총독들에게서 받았더라. 솔로몬 왕이 쳐서 늘인 금으로 큰 방패 200을 만들었는데 방패 한 개에 600세켈의 금이 들어갔으며 그가 쳐서 늘인 금으로 작은 방패 300을 만들었는데 방패 하나에 세 마네의 금이 들어갔더라.
왕이 그것들을 레바논 산림의 궁에 두었더라. 또 왕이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가장 좋은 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6계단이 있고 보좌 머리는 뒤로 둥글며 앉은 자리 양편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두 사자가 섰더라. 12사자가 6계단 이편과 저편에 섰으니 어느 왕국에도 그같이 만든 것이 없더라. 솔로몬 왕의 마시는 그릇들은 모두 금으로 만들었고 레바논 산림의 궁의 모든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었으며 은으로 만든 것은 아무것도 없었으니 솔로몬의 날에는 은이 아무 가치도 없었더라. 이는 왕이 바다에 히람의 배와 더불어 타시스의 배를 두어 3년에 한 번씩 타시스의 배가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들과 공작들을 실어 왔음이더라. 그리하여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모든 왕들보다 뛰어났더라. 모든 땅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두신 그의 지혜를 듣기 위하여 솔로몬을 보려 하더라. 그들 각 사람이 예물, 즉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료와 말과 노새를 가지고 왔으니 해마다 일정량씩 가져오더라. 솔로몬이 병거들과 기병들을 함께 모으니 병거가 1,400이요 기병이 12,000이라. 그가 그들을 병거들을 위한 성읍들에 배치하고 왕과 함께 예루살렘에도 배치하니라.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 같게 백향목을 골짜기에 있는 뽕나무 같게 하였으니 그것들이 심히 많았기 때문이더라. 솔로몬에게 이집트에서 가져온 말들과 베실이 있었으니 왕의 상인들이 베실을 정가에 사들이더라. 이집트에서 가지고 올라온 병거 한 대는 은 600세켈이요 말 한 필은 150세켈이며 히딘들의 모든 왕들과 시리아의 왕들을 위해서도 그렇게 사람들이 그들의 손으로 가져오더라. 열왕기상 11장. 그러나 솔로몬 왕이 파라오의 딸과 더불어 많은 타국 여인들을 사랑하였으니 모압인들과 암몬인들과 에돔인들과 시돈인들과 히딘들의 여인들이라. 주께서 민족들에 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에게로 들어가지도 말고 그들을 너희에게 들어오게도 말지니 이는 그들이 반드시 너희 마음을 돌려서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할 것이기 때문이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사랑으로 그들과 결합하였더라. 솔로몬의 아내 즉 왕비가 700이요 후궁이 300이 있었으니 그의 아내들이 그의 마음을 돌이켰더라. 솔로몬이 늙자 그의 아내들이 그의 마음을 돌이켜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더라. 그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처럼 주 그의 하나님과 더불어 온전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솔로몬이 시돈인들의 여신 아스토렛을 따라가고 암몬인들의 가증한 것인 밀콤을 따랐음이라.
솔로몬이 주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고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처럼 주를 완전히 따르지 아니하더라. 그때 솔로몬이 예루살렘 앞에 있는 산에 모압의 가증한 것인 크모스를 위하여 산당을 짓고 또 암몬 자손의 가증한 것인 몰렉을 위하여 산당을 지었으니 또 그가 그의 모든 타국인 아내들을 위해서도 그와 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그들의 신들에게 분향하고 희생제를 드리더라. 솔로몬의 마음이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으로부터 돌이켜진 까닭에 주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주께서 전에 그에게 두 번 나타나셔서 이 일에 관하여 명하시어 그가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는 안 된다고 하셨는데도 그가 주께서 명령하신 것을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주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이 일을 행하여 내가 너에게 명한 나의 언약과 규례들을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너에게서 왕국을 찢어서 너의 신하에게 주리라. 그렇지만 너의 아비 다윗을 위하여 내가 너의 날들에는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할 것이요 너의 아들의 손에서 왕국을 찢으리라. 그러나 모든 왕국을 찢지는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네 아들에게 한 지파를 주리라 하시니라. 주께서 솔로몬에게 한 대적을 일으키셨으니 에돔인 하닷이라. 그는 에돔에 있는 왕의 씨에 속한 자라. 다윗이 에돔에 있고 군대 대장 요압이 에돔에 있는 모든 남자를 쳐 죽인 후 죽임을 당한 자들을 장사하러 올라갔을 때 요압이 에돔에 있는 모든 남자를 멸절할 때까지 6개월 동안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거기에 머물렀더라. 하닷은 그때 어린 아이였는데 그의 아버지의 신하 중 어떤 에돔인들과 함께 도망하여 이집트로 갔더라. 그들이 미디안에서 일어나 파란에 이르고 파란에서 사람들을 데리고 이집트로 가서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가니 파라오가 그에게 집을 주고 식량을 정해주며 토지를 주었더라. 하닷이 파라오의 목전에서 큰 은총을 입었으므로 파라오가 그에게 그의 아내의 언니, 즉 왕후 타프네스의 언니를 아내로 주었더라. 타프네스의 언니가 그에게 아들 그누밧을 낳자 타프네스가 그를 파라오의 궁에서 젖을 떼게 하니 그누밧이 파라오의 궁에서 파라오의 아들들 가운데 있더라. 하닷이 이집트에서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든 것과 군대 대장 요압이 죽었다 함을 듣고 파라오에게 말하기를 나로 내 고국으로 돌아가도록 보내주소서 하자 파라오가 그에게 말하기를 네가 나와 함께 있는 것이 무엇이 부족하기에 네가 네 고국으로 가려고 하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기를 아무것도 없나이다. 그러나 아무쪼록 나로 가게 하소서 하였더라. 또 하나님께서 다른 대적을 그에게 일으키셨으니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이라. 그는 그의 주 소바왕 하닷에셀에게서 도망하였던 자라. 다윗이 소바 사람들을 죽일 때 그가 사람들을 자기에게로 모아 부대를 다스리는 대장이 되었으니 그들이 다마스커스로 가서 거기에 거하며 다마스커스에서 다스리더라. 하닷이 행한 재앙 외에도 그가 솔로몬의 평생 동안 이스라엘에게 대적이 되니라. 그가 이스라엘을 증오하고 시리아를 다스렸더라. 솔로몬의 신하 스레다의 에프랏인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왕을 대적하여 그의 손을 들었으니 그의 어미의 이름은 스루아요 과부더라. 그가 왕을 대적하여 그의 손을 들어올린 까닭이 이러하니라. 솔로몬이 밀로를 짓고 그의 아버지 다윗 성읍에 무너진 것을 수리할 때 이 사람 여로보암은 힘센 용사인지라. 솔로몬이 그 청년의 근면함을 보고 그를 세워 요셉의 집의 모든 과업을 다스리게 하였더라. 그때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갔는데 실로인 선지자 아히야가 길에서 그를 만난지라. 그가 새 의복을 입고 있었고 들에는 그들 둘만 있었는데 아히야가 자기가 입은 새 의복을 잡아 그것을 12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게 말하기를 너는 10조각을 취하라. 이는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솔로몬의 손에서 왕국을 찢어서 10지파를 너에게 줄 것이라. 그러나 그는 내 종 다윗을 위하여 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가지리라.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인들의 여신 아스토렛과 모압인들의 신 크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콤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처럼 내 길로 행하지도 내 눈에 옳은 것을 행하지도 내 규례들과 내 명령들을 지키지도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나 내가 그의 손에서 온 왕국을 빼앗지는 아니할 것이요 내가 택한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솔로몬의 평생 동안에는 그를 통치자로 삼으리니 이는 다윗이 내 계명들과 내 규례들을 지켰음이라. 그러나 내가 그의 아들의 손에서 그 왕국을 빼앗아 너에게 10지파를 줄 것이요 내가 한 지파를 그의 아들에게 주어 내 종 다윗으로 내가 나의 이름을 두려고 나를 위하여 택한 성읍 예루살렘에서 항상 내 앞에서 빛을 갖게 하리라. 내가 너를 택하리니 너는 너의 혼이 원하는 모든 것을 따라 치리할 것이요 이스라엘을 치리할 왕이 되리라. 만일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것에 네가 경청하고 내 길에서 행하며 내가 보기에 옳은 것을 행하고 내 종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내 규례들과 내 계명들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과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너에게 주리라. 내가 이를 위하여 다윗의 씨를 괴롭힐 것이나 영원히 하지는 아니하리라 하심이니라 하더라. 그러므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한지라. 여로보암이 일어나 이집트로 도망하여 이집트 왕 시삭에게 이르러 솔로몬이 죽기까지 이집트에 있었더라. 솔로몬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것과 그의 지혜가 솔로몬의 행적의 책에 기록되어 있지 아니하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치리한 기간이 40년이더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들자 그의 아버지 다윗 성읍에 장사되었으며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열왕기상 12장. 르호보암이 세켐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세켐으로 가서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였음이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아직 이집트에 있을 때 그 소식을 들은지라. 여로보암이 솔로몬 왕의 면전에서 도망하여 이집트에 거하였더라. 사람들이 보내어 그를 부르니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르호보암에게 와서 고하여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멍에를 고통스럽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이제 왕께서는 왕의 아버지의 고통스러운 노역과 그가 우리에게 지게 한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하자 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가서 3일 후에 다시 내게 오라 하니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이 아직 살아있을 동안 그의 앞에 서 있던 노인들과 상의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나로 이 백성에게 말하게 하겠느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만일 오늘날 왕께서 이 백성에게 종이 되셔서 그들을 섬기고 그들에게 좋은 말로 대답하여 말씀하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더라. 그러나 그는 노인들이 자기에게 준 조언을 버리고 그와 함께 자랐고 그의 앞에 선 청년들과 상의하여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어떤 조언을 주어 우리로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그들이 내게 고하여 말하기를 왕의 부친께서 우리에게 지게 하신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하였느니라 하니 왕과 함께 자라난 젊은이들이 왕께 고하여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셨으니 왕께서는 그것을 우리에게 가볍게 하소서라고 왕께 고하여 말한 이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소서. 나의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도다. 내 아버지께서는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지게 하셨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에 더 지우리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벌하셨으나 나는 전갈로 너희를 징벌하리라 하니라. 그리하여 왕이 말하기를 3일 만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여 정한 대로 3일 만에 여로보암과 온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오자 왕이 백성에게 거칠게 대답하고 노인들이 자기에게 준 조언을 버렸으니 청년들의 조언을 따라 그들에게 일러 말하기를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셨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에 더 지우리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벌하셨으나 나는 너희를 전갈로 징벌하리라 하였더라. 왕이 백성에게 경청하지 아니하였으니 그 원인은 주께로부터 비롯된 것이라. 이는 주께서 실로인 아히야를 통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그의 말씀을 이행하려 하심이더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에게 경청하지 않음을 보자 백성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우리가 다윗 안에 무슨 분깃을 가지랴. 우리가 이새의 아들 안에서 가질 유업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아, 이제 너의 집이나 돌아보라 하더라. 그리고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거하는 이스라엘 자손은 르호보암이 치리하였더라. 그 후 르호보암 왕이 조공을 감독하는 아도람을 보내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 죽이니라. 그러므로 르호보암 왕이 급히 그의 병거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더라. 그리하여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에 반역하여 오늘에 이르니라. 온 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 돌아왔다는 말을 듣고 보내어 그를 회중에게로 불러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으로 삼았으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더라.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와서 유다의 온 집을 베냐민 지파와 함께 모으니 택한 전사가 18만이더라. 이는 이스라엘 집과 싸워 왕국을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로 다시 돌리려는 것이었더라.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말씀하시기를 솔로몬의 아들 유다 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의 온 집과 백성의 남은 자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올라가지도 말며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대항하여 싸우지도 말고 각자 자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는 이 일이 내게서 나온 것임이라 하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주의 말씀에 경청하고 주의 말씀에 따라 떠나려고 돌아가니라. 그리하여 여로보암이 에프라임 산지에 세켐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았으며 또 거기서 나가 프누엘을 건축하니라. 그때 여로보암이 그의 마음속에 말하기를 이제 왕국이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라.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에 희생제를 드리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그들의 주, 즉 유다의 르호보암 왕에게로 다시 돌아가 그들이 나를 죽이고 유다의 르호보암 왕에게로 돌아가리라 하더라. 이에 왕이 계략을 꾸미고 금송아지 둘을 만들어 백성에게 말하기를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이 너희에게 너무 수고스럽도다. 이스라엘아, 너를 이집트 땅에서 인도해 내신 너의 신들을 보라 하고 그가 하나는 베델에 두고 다른 하나는 단에 두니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며 백성이 그 하나에게 경배하러 단까지 갔더라. 또 그가 산당을 짓고 레위의 아들들이 아닌 백성의 가장 낮은 자들로 제사장들을 삼았더라. 여로보암이 여덟째 달, 즉 그 달의 15일을 명절로 정하여 유다에 있는 명절과 같게 하고 제단에 제물을 드리니라. 여로보암이 베델에서 그렇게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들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만든 산당의 제사장들을 베델에 두었더라. 그리하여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즉 여덟째 달 15일에 베델에 만든 제단에서 제사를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 명절을 정하였으며 제단에 제물을 드리고 분향하였더라.